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 이야기 중에서 로마 군대의 상벌의 엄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로마군은 군율이 아주 엄격하고 공정하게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상벌도 아주 엄격하였습니다. 어떤 집정관은 자기 아들을 극형에 처형했는데 그 집정관의 이야기는 후세에 길이 전해져서 이야기거리가 되었습니다. 로마군에서는 군율과 상벌이 상세히 정해져 있었습니다. 먼저 상에 대해서 말하면은 용맹을 떨친 병사에게는 철제 창이나 철제 잔을 주었습니다. 성을 공격할 때에 맨 먼저 성벽에 매달린 병사에게는 황금 사슬을 주었습니다. 아군을 구한 병사한테는 구원받은 병사가 떡갈나무 잎으로 만든 관을 씌워 주었습니다. 가장 명예로운 것은 백인 대장에 선출되는 것이었습니다. 백인 대장은 성경에 보면은 백부장으로 나와 있는데 백부장 이야기가 들어 나옵니다. 로마군에서는 백인 대장을 몇 번 지냈다는 것이 가장 빛나는 경력이었습니다. 제1군단의 제1소대 백인 대장을 지낸 것은 훈장보다 더 큰 명예였습니다. 다음으로 벌에 대해서 말하면은 야간 보초 중에 잠들거나 임무를 게을리한 병사에게는 사실상의 사형이 내려졌습니다. 모든 병사가 양쪽에 늘어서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그 병사를 몽둥이로 내리쳤습니다. 그때에 살아남는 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도둑질을 하거나 집합 시간에 늦은 병사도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전투 시에 열심히 싸우지 않거나 너무 일찍 적에게 등을 보인 경우는 개인이 아닌 집단의 죄가 되기 때문에 부대 전체가 벌을 받았습니다.
가장 가벼운 벌은 말 밀 대신에 보리를 배급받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보리는 말의 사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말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보다 중한 벌은 수경지 밖에 천막을 치고 자는 것이었습니다. 로마는 패전한 사령관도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패전한 지휘관이라 해도 그 책임을 묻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 가장 중한 벌은 전투에서 졌을 때가 아니라 집단으로 군율에 어긋나는 행위를 한 경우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총사령관에게 반기를 든 경우였습니다. 그때는 부대 전체가 추첨을 해서 10명에 한 사람씩 희생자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동료들의 죄를 짊어지고 심한 채찍을 당한 뒤에 참수형에 처해집니다. 자신도 같은 죄를 지었으면서 동료를 처형하는 역을 맡은 병사들의 정신적인 고통은 너무도 컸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나라 없이 강한 군대는 군율과 상벌이 아주 엄격합니다. 전시에는 더욱 더 그러합니다. 교회는 지상에 있는 주님의 나라이며 교인들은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십자가 군대도 상벌이 아주 엄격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강이 서고 강한 군대가 되고 마귀와의 전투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교회는 상벌이 엄격하지 않습니다. 권징조례는 거의 시행되지 않고 정치 보복적으로 쓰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십자가 군인이라는 의식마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기강이 해이해 있고 상벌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군대가 전쟁이 나면은 과연 제대로 된 전투를 할 수 있을까 하고 걱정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우리 군대는 하루속히 군율을 엄격히 하고 또 상벌을 엄격히 해서 새롭게 강한 군대로 태어나야 됩니다.